오늘은 먹방을 왔습니다. 그럼 먹방 촬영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미로라이브 와이어리브 무선 마이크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유튜브 촬영 필수품으로 추천하고 가격, 성능, 휴대성을 모두 갖춘 가성비 스마트폰 무선 마이크예요. 제품 구성은 충전 케이스, 마이크 2개, 수신기, USB to C로 되어 있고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C타입 태블릿, PC, 노트북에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휴대용 충전 케이스 포함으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고 싱글도 있지만 듀얼이라 두명이서 촬영할 때 좋아요. 부담없는 가격으로 사용 방법은 간편하고 완성도 있는 음질을 완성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예, 우선 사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리시버가 있습니다. 리시버를 핸드폰 충전 단자에 연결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데 깜빡깜빡거리는 이유는 아직 마이크가 연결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네, 마이크 두 개를 이렇게 꺼내 주시고요. 이제 전원 버튼을 3초 정도 누르면은 마이크가 켜집니다. 전원 on 되면은 초록불이 들어오고요. 이것도 두 개를 같이 켜졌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초록불이 유지가 됐을 때 연결이 됐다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 동영상 모드로 진입을 하게 되면은 현재 마이크 두 개와 리시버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동영상을 녹화를 했을 때 USB 마이크로 녹음 중이에요 라는 문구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기능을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는데, 노이즈가 만약에 주변에 잡음이 심할 때 이제 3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깜빡거리면서 1단계가 설정이 됐고요. 또 한 번 누르면 2단계, 한 번 누르면 3단계, 그리고 또 한 번 눌렀을 때는 다시 원래대로 복귀가 됐고요. 자, 전원 버튼을 두 번을 눌렀을 때 이때는 음소거 기능입니다. 이때는 마이크가 기능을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두 번 누르면 원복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설명드릴 기능은 에코 기능이에요. 노래방처럼 이렇게 좀 하울링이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거는 전원 버튼을 세 번 연속으로 눌러줍니다.
이러면 에코 기능이 활성화된 거고요. 다시 해제하려면 세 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미로라이브 무선 마이크는 사용 방법이 간편하고 부담없는 가격으로 입문용 무선 마이크로 적합하고 이렇게 휴대용 충전 케이스가 있어 휴대성이 좋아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편해요. 그리고 배터리 잔량 상태 확인이 바로 가능해서 너무 좋아요. 깔끔한 오디오 품질을 미로라이브와 함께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마이크라는 걸 요즘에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마이크는 미로라이브 wireless dual 마이크인데요. 그래서 두 명이서 한 번에 촬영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마이크를 착용하지 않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목소리가 아마 훨씬 작게 느껴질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마이크를 착용하고 한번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립처럼 꽂으면 돼요. 그리고 핸드폰에 C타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바로 꽂은 다음에 이렇게 마이크만 착용해 주면은 착용이 끝납니다. 아까 간단히 기능 설명에 더해 해드렸고요. 지금 사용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까보다 목소리가 훨씬 더 커진 게 느껴지시죠? 그럼 오늘은 한번 먹방 컨텐츠를 찍어볼게요. 먹방은 이제 또 둘이서 찍어야 더 맛깔나잖아요. 그래서 남편을 게스트로 초대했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남편이랑 같이 먹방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음식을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과메기인데요. 좀 과메기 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맛있게 먹으려고 이렇게 둘이서 마이크를 끼고 왔습니다. 그럼 한번 과메기를 맛있게 먹어볼게요. 짠! 요거는 귀여운 배추. 소리가 굉장히 리얼하죠? 그냥 먹으면 밋밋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마이크를 끼고 뭔가 먹방을 하니까는 훨씬 더 생동감 있어요. 기존에는 마이크가 하나여가지고 저 혼자 먹방 다닐 때에는 이렇게 혼자밖에 목소리가 안 들어가니까 뭔가 아쉬웠는데 이렇게 듀얼이니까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두 명일 때 이제 서로 마이크 쟁탈전 없이 사이좋게 하나씩 이렇게 착용하고 촬영하면 되니까 너무 그런 점이 좋습니다.
왠지 이게 유튜버들 사이에서 되게 핫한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영상 쪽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필수 아이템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미로라이브 wireless 마이크를 착용하고 먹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이제 언박싱부터 실제 사용하는 모습까지 저희가 상세하게 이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정말 탐나는 제품 아닌가요? 저는 너무 좋아서 앞으로 촬영하면서 필수템으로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마이크 고민이시라면은 미로라이브 wireless 마이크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